현대차 우선주는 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거의 십만 원 차이가 나. 엄청나게 벌어져 있죠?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올 겁니다. 제가 오늘은 현대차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정리를 해드렸었죠. 현대차보다는 현대차 우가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해드릴게요. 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왜 현대차보다 현대차 우선주가 더 가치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제 보시면요, 현대차가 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였는데 현대차 우선주는 보시는 것처럼 칠 퍼센트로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어제부터 좀 차별화가 되-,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현대차가 먼저 이렇게 좀 강하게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왔다가 현대차 우선주는 상승률만 놓고 봤을 때는 좀 약했었거든요. 근데 어제부터 현대차 우선주가 이유비 등이 먼저 강하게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지금 정부에서 주식 value up 프로그램 준비하고 있죠. 결국 이게 뭐겠어요? 뭐 자사주들을 소각하고 배당을 늘리고 등등 주주 환원 정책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포인트죠. 자, 만약에 배당을 늘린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배당을 늘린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보통주 같은 경우에는 배당률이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겠죠. 뭐 정확한 배당률 나와야지 알겠습니다. 대충 이 정도 한번 예상해 볼게요. 배당률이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우선주 같은 경우는 배당률이 칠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전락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은 보통주와 우선주의 이 갭이 배당률이 배당을 늘릴수록 더 커지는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러면은 본주와 그리고 우선주가, 우선주는 항상 괴리가 있는데 이 괴리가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가격 차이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가 칠만 오천 원입니다. 근데 삼성전자 지분이 얼마죠? 육만 천구백 원이에요. 삼성전자는 칠만 오천 원, 삼성전자 우선주는 육만 천구백 원으로 괴리율이 약, 계산해보면은 괴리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어, 현대차 본주와 현대차 우선주의 가격 차이를 볼게요. 현대차는 이십사만 오천 원이고요. 현대차 우선주는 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거의 십만 원 차이가 나요. 엄청나게 벌어졌죠? 괴리율이 십만 원 차이니까 지금 한 삼 정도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만큼의 괴리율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본주와 우선주의 괴리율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이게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은 괴리율이 줄어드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본주가 떨어지고 우선주가 올라가는 거. 두 번째는 뭐가 있죠? 본주는 가만히 있는데 우선주가 따라가는 거. 세 번째는 같이 따라 올라가는데 우선주가 주가 상승률이 높게 나오면서 괴리율이 줄어드는 거. 이 세 가지인데, 뭐 본주가 떨어지는데 우선주가 올라갈 수 있나요? 되겠죠. 결국은 같이 올라가는데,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우선주가 상승률이 더 높게 나오면서 괴리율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제부터 우선주가 치고 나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뭐 근데 이거 뭐 당장 뭐 이번 달에 기율이 딱 줄어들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되게 길게 보셔야 됩니다. 길게 보셔야 돼요. 얘네들이 무슨 잡주도 아니고, 물론 이제 최근에 움직이면 막 잡주처럼 움직이고 있긴 한데, 어쨌든 왜 현대차보다는 현대차 우선주가 더 메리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 괴리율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라면은 조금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이제 조정 나오겠죠. 뭐 언제까지 뭐 이렇게 갈 거야. 이게 벌었을 때 뭐 이렇게 밀렸다고도 가고 그럴 텐데, 만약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현대차보다는 현대차 우선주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보다 현대차 우선주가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솔직히 근데 매수 타이밍은 모르겠어요. 너무 지금 막 단기 이렇게 치고 올라와서 여기서 좀 그래요. 조금 이제 좀 조정이 나오기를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미 거래 터집니다. 이런 건 함부로 파는 거 아니에요. 함부로 파는 거 아닙니다. 저는 오늘의 주도주가, 제가 아침부터 아 주도주가 안 난다 이런 말씀 주셔서 그냥 조용히 있었잖아요. 자, 한미가 이상하죠? 한미반도체는 이러면은 육 개월이거든요. 육 개월 쉬어서 올라가는 거면은 이거 이십 퍼센트 이상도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소위 말해서 돈 좀 있는 선수들은 이게 시가총액이 얼마짜리야. 지금 육 조짜리가 지금 신고가를 도전하고 있으니까 전국에는 돈 들고 있는 몇십억도 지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막 질러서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몇십억 질러서 이, 삼 퍼센트 뛰게 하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들은. 근데 더 좋게 보는 사람들은 이제 길고 길게 가져가겠지. 그리고 그동안 한미반도체는 기관들이 좀 줄여놨기 때문에 다시 채우려고 할 것이고, 이거 오늘 이거 잘하면 이십 퍼센트짜리 나올 수 있겠네. 이게 일단은 이거 돌파가 육만 칠천구백 원 보고 있지만, 자, 한미반도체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 브이아이 들어갔어요. 자, 그동안 제가 이때부터 거의 방송을 십일월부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거의 한 이틀에 한 번꼴로는, 한 번꼴로는 한미반도체를 계속 말씀을 이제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에이아이 시대에서 한미반도체가 주도주였었고, 두 번째는 왜 고가에서 자사주를 그렇게 매입을 하냐 이거죠. 이유가 있겠지. 보통 자사주 매입은 주가가 떨어지면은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자사주 매입하는 건데, 왜 주가 올라갔을 때 여기서 자사주 매입을 자신 있게 하냐 이거죠. 그렇죠? 거기에 더해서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엠엘이 날아가고 있는데, 한미반도체가 후공정에서의 어떻게 보면 에이에스엠엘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 생각이 아니라 이미 최근에 나와서 현대차증권의 보고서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갈 주식이었는데 힘을 비축한 단계가 있었고, 이 사이에서 뭐, 뭐 어쨌든 이거 어쨌든 이거 뭐 이런 이상한 한글 컴퓨터 이런 것들이 이제 단기에 올라왔었는데, 결국 찐 주도주는 한미 반도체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제일 큰 점수를 주는 게 이 가격에서 육만 원에서 작년 팔월 이십일일부터 육 개월을 갖다가 횡보를 하면서 나갈 사람 다 떨어져 나가고 힘을 비축했고 전고점을 돌파를 앞두고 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인데요. 이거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아마 또다시 이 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육만 칠천구백 원 또 돌파하겠지. 자, 돌파 나왔습니다. 네, 나왔네요. 일단 뭐 혹시나 제가 이때부터 계속 얘기를 해서 사신 분들 있으시면은 축하드리고요. 이런 건 함부로 파는 거 아니에요. 함부로 파는 거 아닙니다. 제가 아침부터 아, 주도주가 안 난다 이런 말씀 드려서 그냥 조용히 있었잖아요. 이게 왜 안 나오지? 그래서 별로 재미가 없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오늘의 주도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 같습니다.